오늘 읽은 말씀은 오병이어 말씀입니다. 올해 성서일과에 오병이어 말씀이 여러 차례 나와서 오늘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접근한 말씀을 나눠야겠다 생각을 했는데요. 어, 오병이어 사건보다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병이어는 배고픈 무리를 먹이신 사건입니다. 성인 남자만 오천 명을 배부르게 먹이신 사건이죠. 여성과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훨씬 많은 사람이 먹었을 겁니다. 한 이만 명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지? 자, 이 부분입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지? 자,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불쌍해요. 오병이어는요, 불쌍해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가 나타났다. 음, 예수님에게는 열두 제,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두 명씩 짝을 지어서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마을마을로 파송하셨어요. 그러니까 여섯 팀이 나왔겠죠? 그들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회개하라 전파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서 고쳐줍니다. 자, 겨우 여섯 팀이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다시 돌아와가지고 막 신이 나가지고 얘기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런 일이 있었어요. 막 이렇게 됐어요. 귀신이 쫓겨나갔어요. 병든 자들이 회복됐어요. 사람들이 회개하는 걸 봤어요. 막 이게 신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보니까 제자들이 너무 지친 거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을 상대했어요. 그래서 좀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찾아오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제자들이 밥도 못 먹은 거예요. 근데 어딜 가도 사람들이 계속 몰려드니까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쉴 곳이 없는데. 그래서 어, 생각해낸 게 배입니다. 어, 배를 타는 거예요. 배를 타고 물에 나가면 사람들이 못 쫓아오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잠시 쉬려고 배를 탔어요. 근데 그게 사람들한테 걸렸어요. 어? 저기 예수님하고 제자들이다. 사람들은 그 배가 가는 경로를 보고 육지에서 따라가는 거예요. 걷고 뛰고 하면서 배보다 먼저 거기 도착지에 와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렇게 모인 숫자가 너무 많았어요. 한 이만 명은 됐나 봐요. 예수님이 모여든 사람들을 봅니다. 삼십사 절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자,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나 하고 봤더니 아, 이 사람은 목자가 없는 양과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드셨어요?
사실 그들에게는 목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학자, 그런 지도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회당에서 성전에서 계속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들은 가짜였던 거예요. 사람들이 가짜들을 경험하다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경험하면서 알게 된 거예요. 어, 이거 뭐지? 이게 진짜다. 나는 이분들을 따라야겠다. 그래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불러 모은 것도 아닌데, 인구도 적었던 그 당시에 한 이만 명이 모인 거예요. 이들은 목자 없는 양 같았어요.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준 사람이 없었어요. 예수님 보실 때 이 사람들이 너무 불쌍했습니다. 아이고, 참 목자를 못 만나서 이렇게 굶주렸구나. 뒤도 안 돌아보고 따라올 만큼 무작정 그냥 배에 가는 거 보고 막 포기하지 않고 육로로 달려와서 여기 와서 기다릴 만큼 이 사람들이 목자에 굶주렸구나. 그걸 보시고 여러 가지로 이에 가르치셨습니다. 자, 그 예수님이 목말랐는데 예수님 가르침을 들으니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 날이 저물어 갑니다. 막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신 일이 오병이어입니다. 자, 오병이어를 정리해보면 엄청나게 몰려든 사람들에게 하늘의 말씀을 먹이시고 또 육신의 양식까지 먹이신 사건입니다. 요즘 우리 교회하고 비슷하죠? 말씀 먹고 밥 먹고 이렇게. <laughs> 네, 오병이어는 그랬던 거예요. 자, 저는 이 말씀에서 사람이 언제 불쌍해지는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지으셨는데 사람은 언제 불쌍하게 살아가는가? 농경사회는 인류에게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농사 짓기 전에는 뭐 수렵 채취를 했겠죠. 자연적으로 열려있는 열매들을 먹기 위해서 막 계속 이동했을 겁니다. 근데 농사를 지으면서 정착을 합니다. 막 지금처럼 막 대량 생산을 하는 건 아니지만 농사라는 게 인류에 있어서 굉장한 삶의 변화였겠죠. 자, 이스라엘에는요, 유목민이 많았습니다. 가축을 키우면서 살아가는 건데요. 이 사람들도 이동하면서 사는 겁니다. 풀이 난 곳으로 이동, 또 풀이 난 곳으로 이동, 이렇게 자연의 섭리에 따라 이동하면서 사는 거죠. 자, 그들이 많이 키운 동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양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는요, 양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사람들이 알아듣기 제일 좋은 비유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개와 고양이를 많이 키웁니다. 강아지의 삶을 한번 살펴보세요. 강아지의 삶을 결정짓는 제일 큰 요소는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입니다. 네, 학대하는 주인을 만난 강아지하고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주는 주인을 만난 강아지하고 삶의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예요. 자, 양도 똑같은데 양의 삶은 무엇에 의해 결정되느냐? 어, 목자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을 읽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성경은요, 우리의 삶이 양과 같다, 우리는 양과 같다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 사건에 모여든 사람들의 삶은요, 목자가 없는 양과 같은 상황이었어요. 예수님은 그게 너무 불쌍했습니다. 자, 목자가 없는 양을 상, 상, 생각해 보세요. 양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양은요, 전투력이 강한 동물이 아닙니다. 덩치가 크거든요, 양이 꽤. 근데 자기보다 덩치 작은 동물들한테 잡혀 먹혀요. 그리고 시력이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요, 멀리서 발견하고 도망가야 되는데 모릅니다. 저게, 저게 뭔지, 저게, 저게 나무인지, 일인지, 강아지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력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옆에 있는 양이나 앞에 있는 양을 따라합니다. 그래서요, 양은요, 다른 양이 가면 자기도 가고요, 다른 양이 있으면 자기도 쓰고요. 그래요, 양은. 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약한데 안 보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약해요, 나는. 근데 안 보여요. 그래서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목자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에스겔서 삼십사 장 오 절을 읽습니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양은요, 혼자 힘으로 살아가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목자가 없으면요, 바로 들짐승 먹이가 되는 거예요. 양은 목자가 있어야 생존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양의 삶은 어떤 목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자, 목자를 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선한 목자, 못된 목자.
몇 주 전에 제가 이런 설교를 했어요. 삶은 만남입니다. 인생을 불행하게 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못된 목자를 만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속의 백성들이 그래요. 목자 없는 양과 같다. 못된 목자들을 만났어요. 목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만 있어요. 제사장도 이상하고 서기관도 이상하고 바리새인도 이상하고. 자, 불쌍하게 사는 방법입니다. 못된 목자를 만나는 거예요. 자, 버스만 타도 그게 달라요. 난폭 운전하는 버스를 타는 것과 안전 운전하시는 버스를 타는 것과는 똑같은 코스를 가더라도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그게. 그게 그렇게 다른 거예요. 모든 분야에서 선생님을 잘 만나는 게 중요해요. 잘못 가르치는 선생님 만나서 잘못 습관이 들면 평생 또 그 습관으로 살게 돼요. 자, 교회도 삶의 그런 분야 중에 한, 하나예요. 근데 이게 삶에서 꽤 큽니다. 그래서 목사님 잘 만나야 돼요. 어떤 목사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우자 잘 만나야 돼요. 이상한 사람 만나면 평생 힘들어집니다. 어, 스가랴 십일 장 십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주 무서운 말씀이에요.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 자, 못된 목자가 나오네요. 어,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 읽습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자, 못된 목자가 또 나옵니다. 양은 안 먹이고 자기만 먹는 목자. 자, 그런 못된 목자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은 동일합니다. 화 있을진저. 자, 예레미야 이십일, 이십삼 장 일 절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어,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만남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만남의 복이 좋기를 바랍니다. 좋은 목자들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그 만남 중에서도 최고의 만남은요, 예, 선한 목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목자는 임종철 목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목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이 만남이 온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합니다. 자, 그럼 목사는 어떤 사람이냐? 목사는 그냥 여기, 여기 목사도 여기 목자에 좀 끼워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목자가 엄청 많아요. 선생님도 목자고, 선배도 목자고, 교회에서는 구역장도 목자고, 셀 리더도 목자고, 그 중에 목사님도 목자겠죠. 목, 목사님은 이런 작은 목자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목자장이라고 말씀하세요. 이런 작은 목자들과의 만남도 중요해요. 그러나 이와는 비교도 되지 않게 중요한 것이 예수님께서 목자시란 것을 깨닫고 그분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말씀을 보니까요, 못된 목자들에게 화가 있을 거다, 이걸 선포하시면서 뭘 약속하시면 새 목자를 세워줄 거다, 이렇게 약속을 하세요. 근데 그 말씀이 길어서 제가 안 가져왔는데 잘 살펴보면 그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새 목자를 세워줄 거야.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은 직접 목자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읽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자, 예수님이 나에게 오신 이유입니다. 저는 양인데요, 목자이신 예수님이 저를 자신의 양으로 삼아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는지 말씀하십니다. 나는 양에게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을 얻게 하고 또 더 풍성히 얻게 하고 생명 주고 또 풍성하게 생명 주고 생명 주시려고. 그래서요, 우리 인생이 너무 복잡하잖아요. 우리의 삶이 되게 복잡한 일인데, 근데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행복한 인생은 딱 이거예요. 목자 되신 예수님으로 사는 거. 이 끝이에요. 목자 되신 예수님의 양으로 사는 거. 엄청 간단한 거예요. 십일 절도 읽어볼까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헷갈릴 게 전혀 없이 아주 명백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그리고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못된 목자 만나면 망해요. 근데요, 선한 목자를 만나면 걱정이 없어요. 자, 질문할게요. 우리 인생에, 우리들, 우리네 인생에 뭐 승냥이, 들짐승 같은 그런 위험 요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세상은 어찌 보면 늑대 소굴이고 이리 소굴이에요. 양 입장에서 볼 때.
아, 그에 비하면 우리는 양 같아요. 힘도 없죠. 시력도 나빠가지고 저게 일인지 강아지인지 구분도 잘 안 되죠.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이게 에? 우리 이 선택이 옳은지 저 선택이 옳은지 지금 우리 한 치 앞도 몰라요. 자, 세상의 악함과 강력함에 맨날 좌절만 하는 약한 자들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오래 가고 있어요. 러시아에 북한군이 파병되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젊은이들이 남의 나라 가서 싸우다 죽을 수도 있어요. 안 죽더라도요, 누군가를 사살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 일면식도 없는 외국인을, 원한 관계도 없는 사람을 그 죽이고 살아남아야 된다는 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어느 나라든 똑같아요. 정치인들은요, 안전한 곳에 앉아가지고 전쟁을 결정합니다. 그러면 죄 없는 국민들만 서로 죽고 죽임 당하고 막 서로 죽이는 그런 못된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 못된 목자들이. 아니, 살아남는다고 해, 해요. 살아남는다고 해도 내 손으로 사람 죽이고 제정신으로 살겠습니까? 진짜 나쁜 짓입니다. 정말 나쁜 거예요. 근데 그걸 그냥 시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정치인 보고 싶어요. 자기가 머리 숙여서라도 전쟁 일으키지 않고 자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지도자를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본인들 배 불리기 위해서 국민 생명 팔아먹는 사람들이 나라의 대표들이라고 앉아있는 일들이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도 그러고 있다는 게 정말 정말 너무 절망적입니다. 못된 것들이 지도자로 있을 때 얼마나 전 세계가 고통받는지 우리가 지금 체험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북한은 파병 당했대. 근데 우리는 좀 안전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소보루빵 하나가 천칠백 원입니다. 전쟁으로 우크라이나에서 밀재배를 못하면요, 밀가루 가격이 엄청 올라서 짜장면도 비싸지는 거예요. 전 지구촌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 고통받는 거예요. 못된 목자들 몇 때문에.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오병이어 사건 일으키셨던 그때랑 지금하고 똑같이 우리도 지금 제대로 된 목자 하나 없는 양같이 되게 불쌍한 상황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더욱 확실하게 우리의 이런 나약한 삶을 우리의 선한 목자 예수님께 두어야 합니다. 네.
예수님은 선한 목자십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은요, 내 양인 너희들이 죽는 걸 볼 수가 없다. 너희가 죽는 걸 내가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대신에 자기가 죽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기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진짜 목사, 목자예요. 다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읽어볼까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제가 방금 막 정치인들 욕했잖아요. 근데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자, 국가적으로 보면요, 국제적으로는 다 똑같아요. 그냥 자기 나라의 유익만 선택하고 있어요. 그게 국제 정세의 룰이에요. 자기 자국의 유익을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축소시키잖아요. 그럼 나라 안에서도 그러고 있고 또 더 축소시키잖아요. 그럼 자기 동네 유익만 생각하고요. 이거 더 축소시켜서 개인으로 축소시키면 결국 다들 자기 유익만 선택하는 게 인간입니다. 예, 다 똑같아요. 다 양 같아서요. 다 그릇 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악은 모든 인류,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의 그 그릇된 선택들의 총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한 명 한 명이 더 좋은 선택을 하면 이 세상이 좀 더 좋아질 거고요. 한 명 한 명이 안 좋은 선택을 하면 여기서 좀 더 안 좋아질 겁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그런 다 양 같아서 다 그릇 행하고 있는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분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분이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결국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십니다. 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 그럴 때 일어나는 일들을 좀 볼까요? 다윗의 노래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는 아파트가 없습니다. 나는 외제차가 없습니다. 난 이게 없어요. 난 이게 없어요. 이게 사람들의 말이거든요. 근데 이런 말을 하던 사람들이 말을 바꿉니다. 내게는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한테 없는 건 부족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기 때문입니다. 자, 양은 선한 목자를 만나는 게 모든 일 중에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이 절을 읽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자, 양, 양한테 필요한 거는요, 풀이고 물이에요. 그쵸? 풀하고 물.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다윗의 표현을 잘 살펴보면 사실 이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양에게는 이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 양은 나약한 초식동물입니다. 초식동물은요, 잠도 서서 잡니다. 초식동물이 누워서 잔다는 거는 맹수에게 오늘 저를 식사로 삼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결단입니다. 오늘 내가 죽고 싶을 때, 지금 잠드는 것이 마지막 잠이기를 바랄 때, 그때 누워서 자는 거예요, 초식동물은. 그런데 양 주제에 풀밭에 눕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자, 쉴만한 물가. 이거는요, 너무 듣기 좋은 말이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양에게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 호랑이나 코끼리 정도 되어야 물가가 쉴만한 곳입니다. 야생에서는 모든 동물이 다 물가에 와요. 물을 마시러 물가로 옵니다. 그 말은 초식동물도 오지만 맹수들도 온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초식동물은 물가에서 쉴 수 없다는 말입니다. 초식동물은 물을 먹을 때마다 목숨을 걸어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먹고 경계하고 빠르게 먹고 경계하고 아주 작은 인기척에 먼저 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뭔지 확인하고. 네, 이게 초식동물입니다. 단어 자체가 신기한 단어예요. 쉴 만한 물가. 이거 말이 안 된다고요. 물가에서 쉰다고? 물가에서 쉰다고? 어, 나 양인데 난 물가에서 쉬어. 우리 목자가 하나님이거든. 나 양인데 풀밭에 누워. 우리 목자가 하나님이시거든. 자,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오 절 읽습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가 이 말씀에 얼마나 저 누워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죄송해요. <laughs> 네. 어, 자, 이런 해석들이 김동호 목사님의 해석에서 배운 거고요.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없어. 이거 아니에요. 있어요. 분명 존재해요. 그런데 그런 골짜기를 다녀도 두려움 없이 다닌대요. 어? 아까 없는 게 하나 또 있었는데요. 부족함이 없다. 근데 요번에는 두려움이 없다. 결국 우린 두 가지가 없이 살게 되는데요. 부족함이 없다. 두려움이 없다. 왜냐? 주께서 나의 목자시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자, 이건 제 해석이고요. 제가 김대원 목사님에게 좋은 걸 배웠어요. 목자께서 두 가지를 사용하시는데요. 어, 하나는 지팡이고 하나는 막대기입니다. 지팡이는 나에게 쓰시는 겁니다. 눈이 안 좋은 양들이 잘못 갈 때 지팡이로 방향을 잡아주시고, 골짜기에서 떨어지려고 할 때 지팡이로 잡아주시고요. 지팡이로 나를 안전하게 이끄십니다. 막대기는요, 들짐승한테 쓰는 겁니다. 양에게 다가온 들짐승들을 막대기로 때려서 쫓아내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고 계시니, 그러니 나약한 양 주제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고 있냐면 나는 두렵지 않아요 이러고 있어요. 온통 두려움 투성이로 살아가야 할 양 주제에 이상한 소리나 하면서 사는 거예요. 나는 두렵지 않아요. 난 하나도 두려움이 없어요. 나는 부족함이 없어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나는 물가에서 쉬어요. 나는 풀밭에 누워요. 괜찮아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를 보호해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상한 얘기하면서 산다니까요, 양이. 이 양이요, 간이 배 밖으로 나와가지고요, 이상한 소리를 또 지껄입니다. 저를 따라오는 게 있어요. 아, 누가 지를 따라가요? 옆에 양이나 따라가지. 근데 뭐가 지까지 걸 따라온다고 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자신 있게 말합니다. 저를 따라온다니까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저를 따라옵니다. 왜냐면요, 주께서 나의 목자시거든요. 자, 제일 웃긴 거는요, 그 기간이에요. 어떤 인신 좋은 목자께서 하루 정도 나의 목자를 해주실 수 있죠. 아니, 안 바쁘시면 두어 달 해주실 수 있죠. 근데 그 기간을 얼마나 말하고 있습니까? 평생 나의 목자 되십니다. 그래서요, 평생 선하심과 평생 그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옵니다. 아주 기고만장해 있어요. 따라옵니다. 게다가 완전 미친 말을 합니다. 이게 평생 정도가 아니고요. 저는, 저는 영원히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요.
아니, 양이 수명이 얼마나 된다고 지가 영원히 산대요. 근데요, 이 모든 얘기들이 거짓이 아니라 허풍이 아니라 가능한 얘기가 됩니다. 하나님이 목자 되어서 이, 이루어 주시는 일 중에 가장 큰 하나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집에 살게 하시는 거예요. 이 참된 목자는요, 생명을 주고 또 더 풍성히 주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고 내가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버지 집에 우리를 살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요, 다윗은요, 아버지 집에 내가 영원히 살리로다 고백하고 있어요. 자, 나약하고 싸움도 못하고 사리 분별도 잘 못하고 그런 양 주제에 뭐 별소리를 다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근거 없는 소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양의 삶은 목자에 따라 달라져요. 목자, 선한 목자, 우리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헛소리가 아니에요. 다 진실입니다. 자신감 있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자, 두 줄 정리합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사는 것은요, 불쌍, 불쌍한 인생입니다. 선한 목자의 인도로 영원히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인생입니다. 기쁜 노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